저는
나는
나가는 걸 좋아한다.
세미 집순이입니다.
번개가 들어오면 잘 안 나가요.
제일 재밌는 건 당일 약속.
진짜?
집에서 요양을 해봐요.
가만히 있으면 좀이 쑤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근데 되게 피곤해지지 않나?
술도 집에서 먹고 밖에서 먹고.
가능하면 토요일에 약속을 잡았으면 좋겠다. 저가 집순이가 맞는데 그렇게까지 극한의 집순이 아니야.
주말이니까 좀 늦게 일어나야죠.
전 요가를 갑니다.
오.
이빨 닦고 세수하고 일단 가요. 우리가 아무리 집순이어도 약간 그 정도는 하고 나가야 돼요.
집에 있어요? 안 씻죠.
씻어요! <laughs> 아니, 뭐 씻는 거 얼마나 걸린다고.
내가 거짓말을 하려고 했는데 누나가 이걸 보면 <laughs> 꼴값 떤다고 할까봐.
옷 정리하고 청소해야 돼요. 배달도 시켜 먹고 또 영화도 좀 봐야지. 메이플 스토리 해야 돼요.
약간 유튜브를 봅니다. 이거량이라든지 개강한 대학생이라든지 피키의 영상들을 한번 쭉 봐줍니다.
카톡은 안 와 있어요. 좀 슬프게도 카톡은 와 있지 않아요.
여기까지 하면 새벽 한 2시 되겠는데?
바쁘다 되게.
아니, 되게 바쁘죠. 줄여서 말한 거지 이거를 다 늘어놓으면 엄청 많다고.
이상하게 주말에는 한 9시, 8시 되면 눈이 떠져요.
어머, 어머머, 어머. 난 알람 맞춰야 겨우겨우 일어나는데.
점심을 나가서 먹습니다.
주말인데 너무 아깝단 말이야. 연락을 막 해봐요.
오늘 저녁에 다 뭐 하는지.
한번 나가면은 알차게 놀다가 집에 와야지.
거의 매주.
일단 1차로 커피를 먹으러 가야 돼요.
타로 카드도 보고 게임 하다 보면은 또 9시가 돼요.
영화도 보고.
노래방도 가고.
노래방을 가는구나.
노래방 얼마나 재밌는데요. 노래방 안 좋아하세요?
그래.
예.
이제 벌어질 거야. <laughs> 로봇 청소기도 이렇게 밖에를 청소하고 나면 충전을 하러 집에 들어가잖아요.
사람이 가장 편한 자세가 누워있는 자세잖아요.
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너무 좋고,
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서 좋아하는 영상들이나
비디오 게임하면서 과자 이렇게 쌓아놓고.
아무런 걱정 없이 불편함 없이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전혀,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지만.
나가는 걸 하루만 줄이고 집에서 요양을 해봐요.
모르겠어요. 그렇게 해봤는데 이불을 덮고 있는 상태가
그게 더 힘들어요. 집에 있으면은 무기력해가지고 힘내려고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.
가만히 있으면 좀이 쑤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밖에 나가면 답답하지 않잖아요.
해가 있는데 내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구나, 저 사람들처럼. 이럴 때 진짜 행복하고.
갇혀있는 삶을 살다가 주말이 딱 되면 해방.
제일 재밌는 건 당일 약속.
요즘 되게 이쁜 카페나 술집 되게 많잖아요. 그런데 안 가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.
그런 거를 친구들을 데려가요. 친구들이 좋아하잖아요. 그런 걸 또 보고 뿌듯해하고.
아, 오늘 진짜 지쳐서 죽어버리겠다. 이렇게 집에 오는 게 좋아요.
비 오면은 그냥 막걸리 먹고 동동주 먹고.
근데 진짜 비 오면 집에 있고 싶지 않아요?
오.
그래? 집에 있어야 되는데 비 올 때.
그 모든 환경을 집으로 바꿨으면 좋겠네?
집에 있으면은 싫은 게 그 공기가 답답하지 않아요?
집의 기운이 나를 막 이렇게 막 조여요. 막 원룸 천장 보면 약간 세상에 현타 같은 그런 것들이 와요.
시간이 흘러가잖아요. 되게 아깝더라고요.
남들은 열심히 살아가는데 잠만 자도 되나? 이런 느낌이.
사람을 만나야 전환이 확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나가야 되는 거예요.
오, 그렇지. 근데 되게 피곤해지지 않나?
피곤한 게 제일 크고 사람 많은데 내가 갇혀있는 이 기분이 싫은 거죠.
아무리 추리닝 입고 와서 너무 불편하게 누울 수가 없고 여기가 너무 불편하잖아요.
얘랑 만나서 얘기하는 거 너무 좋은데 만나는 과정까지가 너무 싫은 거지.
아,
만나오는 건 오케이. 근데 다시 집으로 와야 되잖아. 그것도 약간 피곤하고.
건강에 걸음수가 나오잖아요. 하루에 몇 번씩 걸었는지를.
아, 맞아!
18인 거예요, 걸음수가. 사람들이 보나 뭐.
18이면은
아, 몸도 뒤집었는데 왜 그러지? 막 그러면서.
나갈 일이 한 3개 있잖아요. 하루 싹 몰아요.
그러면 일부러 막 본인이 먼저 약속을 잡거나 이러진 않겠다.
들어오는 것만 받고 나가는데
제가 약속을 잡진 않아요.
주에 2개 이상 잡으면 약간 마음이 어려워. 나갈 수 있는데 약간 마음이 살짝 어려워져.
번개가 들어오면은 잘 안 나가요.
난 오히려 약속이 다 있으면 너무 행복한데.
진짜?
월화수목금토일 되게 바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잖아요.
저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면요.
부지런해야 돼요.
카페를 두 군데를 가줘야 돼요.
아, 그건 좋아요.
계획을 잡아놓지 않아요. 즉흥적인 게 있거든요.
벌써 피곤하네.
너무 피곤해. 그러면은 괜찮아. 어디서 충전을 하느냐?
Hot place들 있잖아요. 그런 데 가줘야지 요즘 트렌드를 알 수 있거든요.
요즘 또 꽂힌 게 있는데 크나몬 개좋아!
뭐. 나 너무 좋아해요. 나 시나몬 코지 너무 좋아해.
<laughs>
오뎅탕에 또 소주 한잔 하면 또 스트레스가 아주 막 다 풀리죠. 아, 이런 거는 또 맞네요. 쇼핑이랑 놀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저 같은 집돌이들이랑 노시려면요, 약속을 많이 거절할 거예요. 그게 조엘이 싫은 게 아니고 그날 다른 스케줄이 없는 거니까
최소 하루 전에는 꼭 말씀을 해주세요. 당일 약속은 잘 안 받거든요.
가능하면 토요일에 약속을 잡았으면 좋겠다.
조금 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조금 더 체력 증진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집에 오실 때 과자를 한아름 사갖고 들어오시면 참 좋습니다.
약간 넷플릭스 아이디 이런 거 가지고 싶네.
집 밖을 나가는 한 발자국이 귀찮은 아이들이니까 그 한 발자국만 어떻게 끌어내 주시면은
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
집이 좋다 밖이 좋다의 차이지 뭐 엄청나게 취향이 갈린다고는 하진 않는 것 같아요.
나가서 놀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네.
그렇지만 굳이
네, 뭐 굳이? <laughs>
집에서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저는 밖에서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.
술도 집에서 먹고 밖에서 먹고.
저 주말에 또 약속이 있어요.
공교롭게도 이번 주 아무것도 없네. <laughs>
애들은 주말이 되면 저를 찾지 않더라고요. 네.
강제 집순이 아니야, 이 정도면. <laughs> 그냥 강제.
약간 자의반 타의반인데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서 일단은 그렇게 됐어.